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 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전여옥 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수수한 모습이 공개된 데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전 전 의원은 일 페이스북에 정치란 가혹한 것이다. 김건희 씨가 지난 선거기간 겪은 지금도 겪고 있는 인격 모독은 정말 참혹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그는 그러나 견뎌내고 이겨내야 한다며 윤석열 당선인의 맷집 레벨을 맞춰야 5년 임무 완수할 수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김건희 씨의 임무는 아주 간단하다. 그냥 김정숙 반대로 만 하면 된다고 강조했다. 전 전 의원은 일단 옷을 비롯해 걸치는 것은 시장표 패스트 패션 등으로 하길 바란다며 옷걸이가 좋기 때문에 아무리 싼 것을 입어도 맵시가 날 것이고 멋지게 보일 것이라고 했다. 최근 의상 비용 논란 등이 불거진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와 관련해서는 김 씨가 욕먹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 동네 아줌마에서 졸부 재벌 부인 풍으로 돌변해서라고 꼬집었다. 이어 본인은 정변이라 여기겠으나 정치적으로는 역변이었다. 적당히 했어야 한다고 부연했다. 전 전 의원은 김 씨를 향해 김건희 씨는 현명하게 적당히 입고 걸치길 바란다고 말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최근 김씨가 자택 인근에서 수수한 차림으로 찍힌 사진을 언급하며 김씨가 신은 하얀 슬리퍼가 완판됐다고 한다. 가격은 너도 나도 신을 수 있는 3만원대다. 김씨가 앞으로도 이랬으면 한다라고 했다. 그는 김씨가 입고 걸친 것들이 알뜰한 동네 아줌마도 살 수 있는 수준이면 좋겠다. 진짜 시장표 패션을 선도하는 진정한 패션 리더 김건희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